안녕하세요. 아, 오늘의 질문 강국진입니다. 오늘은 부분과 전체 팔 장, 구 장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 이 앞에 내용에 대해서도 어, 소개한 동영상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 팔 장의 제목은 무엇인가? 원자물리학과 실용주의적 사고방식입니다. 아, 이건 천구백이십구 년에 있었던 일을 어, 다루는 건데요. 하이젠베르크는 아, 스물여섯 살의 나이로 천구백이십칠 년에 라이프치히 대학과 아, 교수 계약을 맺습니다. 그런데 그 계약 조건에 따라서 어, 대학 교수로 임용을, 아, 부임을 하기 전에 아, 하이젠베르크는 일 년 동안 아, 미국 그리고 일본 등지를 아, 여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에 하이젠베르크는 아, 미국의 그 과학자 버튼과 실용주의적 사고방식과 과학의 발전에 대한 토론을 하게 됩니다. 아, 이 두 사람이 나눈 토론을 아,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뭐 이런 식이 됩니다. 하이젠베르크가 말하기를 아, 왜 미국 사람들은 양자역학에 대해서 이렇게 놀라지 않는가? 왜 그 개념적인 변화가 이렇게 쉬-, 쉽게 받아들여지는가? 라고 했더니 이 버튼이라는 사람이 말하기를 아, 그냥 양자역학은 새로운 도구가 아닌가. 옛날 도구가 좋았지만 더 좋은 도구가 나왔으니 새로운 도구를 쓴다. 이거에 뭐 놀랄 게 있는가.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는 거죠. 이에 대해서 하이젠베르크가 말하기를 아, 뉴턴의 법칙이 어, 조금 틀린 것을 조금 수정하는 것이 양자역학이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하이젠베르크가 엄밀한 과학이 되고자 하는 물리이론은 수학적 완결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이제 물리적 이론, 물리 이론의 수학적 완결성이라는 것은 왜 중요하고 그게 도대체 뭔가? 아, 일단은 그 예를 들어서 기하학 같은 거를 생각해 봅시다. 이 수학 이론이라는 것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냐면 우리가 몇 개의 공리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공리는 어, 증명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그냥 자연히 옳다라고 여겨지는 것이죠. 그리고 몇, 예를 들면 기하학에는 다섯 개의 공리가 있고 이 공리 중에 하나는 유명한 평행선의 공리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평행선은 어, 서로 만나지 않는다, 뭐 이런 거죠.
그런데 이런 공리가 주어지면 그거를 논리적으로 조합을 해서 정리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이 기하학 같은 어떤 수학 이론의 핵심이 공리예요. 노, 나머지는 그냥 논리적인 결과들일 뿐인 겁니다. 마치 수학 공식들, 그러니까 사치견산을 알면 그걸로 많은 수학 공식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처럼 공리를 논리적으로 조합을 해서 많은 정리들이 만들어지고 그걸로 수학 이론들이 이제 발전해 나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 공리라는 것은, 그런데 예를 들어서 두 개의 공리가 서로 모순이 있다고 해봅시다. 하나의 공리는 일 더하기 일은 이라고 하는데 또 하나의 공리는 일 더하기 일은 삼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모순이 생기겠죠. 공리가 서로 모순이 생기니까 이것들을 조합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공리들은 논리적으로 충돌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공리는 예를 들어서 공리가 다섯 개가 아니라 삼천 개라든가 만 개쯤 있으면 어떻게 되는가? 그러면 이것들이 서로 논리적으로 충돌하지 않는지, 이것들을 어떻게 조합해야 되는지 잘 모르게 되죠. 그래서 정리와 공리를 구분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최, 최대한 모든 그 서로 모순되지 않고 우리가 가정할 필요가 있는 것을 최대한 줄이려고 그래요. 그게 뭔지 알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들은 공리라고 부르지 않고 이 공리에서 나오는 정리라고 부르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무거나 이렇게 다 공리라고 부르기 시작하면 아까 말한 논리적 모순, 모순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게 왜 과학이나 더 나아가서 어떤 일반적으로 사회에 대한 이해라던가 뭐 이런 것에 다 중요하냐면, 우리가 어떤 것에 대한 이해를 추구한다는 것은 대개 대단히 많은 데이터가 있고 대단히 많은 관측 사실이 있을 때 우리가 그 안에서 어떤 단순한 어, 그 연관성 혹은 법칙 그런 것을 발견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연관성이나 법칙을 발견하려고 하면 우리가 방금 말한 어떤 수학 이론의 어떤 그런 구조를 요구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좋은 예가 하이젠베르크가 말한 그 프톨레마이오스의 천문학과 뉴턴의 역학인데요. 뉴턴 역학은 예를 들어서 달과 사과에 가해지는 힘이 같다라고 말합니다. 다 모두가 중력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하나의 힘으로 다양한 사건을 다 설명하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사과에 가해지는 힘은 사과 힘, 달에 가해지는 힘은 달 힘, 뭐 오렌지에 가해지는 힘은 오렌지 힘, 이런 식으로 모든 사항에 대해서 다 따로따로 법칙을 만들겠다고 하면 그것도 가능은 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두 가지 방-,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경우마다 조금씩 조금씩 다 각자 그 법칙을 만들면 첫째로 이런 걸 이해라고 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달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이해하고 나면 그건 중력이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사과가 어떻게 움직일까도 말해주거든요. 그런데 모든 경우를 경우, 경우, 경우 다 따로 다루면 이해라는 게 주어지지 않고 어떤 예측 능력이라는 게 주어지지 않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렇게 막 누더기를 기우듯이 이렇게 아무거나 조금씩 조금씩 고치는 식으로 그 법칙을 만들면 이 법칙들이 서로 모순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은 서로 모순을 일으키는 것이 예, 뭉텅이로 모여있는 것은 어떤 제대로 된 이해라고 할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이젠베르크가 강조하는 것이 엄밀한 과학이 되고자 하는 물리 이론은 수학적 완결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뉴턴의 법칙은 이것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양자역학도 그것을 가지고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핵심이 나오는데 뭐냐 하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를 과학적 이론은, 과학적 이론은, 어, 현실에 대한 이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관점을 따라가면 얘기가 좀 달라져요. 그러니까 모순이 없는 어떤 그 논리적 시스템을 만드는 게 하나고, 두 번째가 이 시스템이 과연 현실과 똑같을 것인가는 두 번째라는 거죠. 왜 이게 그럼 틀린 이론은 다 값어치가 없지 않는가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지만, 왜냐하면 논리적으로 모순이 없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 자체가 그렇게 간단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하이젠베르크는 뉴턴 역학의 논리적 그 완결성은 존중받아야 되고, 그것은 이제 양자역학으로 대체되었다고 해서 그냥 틀린 이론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것이 단순히 논리적 그 완결성에 대한 강조일 뿐만 아니라 아, 물리 이론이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의 이론에서 다른 이론으로 갈 때 어떤 비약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절대적으로 옳다라고 믿었던 어떤 공리를 교체할 필요가 생기는 것이죠. 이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면 우리는 마치 그 토마스 쿤이 과학혁명의 논리에서 말한 패러다임의 교체와 같은 그런 관점에 대해서 어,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과학 이론은 그냥 자연히 조금씩 조금씩 고쳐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공리의 교체와 같은 엄청난 비약이 있, 있으면서 일어난다는 것이죠. 이 대화는 사실은 아, 토마스 쿤이 과학혁명의 논리를 어, 그 펴내기 삼십 년 전에 있었던 거거든요. 아, 하여튼 그래서, 그래서 이제 하이젠베르크가 이제 그래서 우리가 아, 양자역 어떤 그 이런 관념적인 혹은 공리의 변화가 중요하고 이런 것에 충격을 받지 않는다는 것은 어떤 과학 법칙의 어떤 기본적 성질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여기다 약간 더 첨부하자면 이것은 단순히 어, 과학 이론만 이런 게 아니고요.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의 사고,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이해, 이런 것도 어떤 사람들은 참 게을러요. 그러니까 뭐냐 하면 그냥 모든 것에 어떤 원칙을 찾으려고 하지 않고 그냥 이 경우는 이렇고 저 경우는 저렇고 이렇게 하죠. 이런 사람은 이해를 추구하지 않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은 철학을 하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어떤 사회 현상에 대해서 법칙을 찾으려고 하죠. 그러면 과학 물리 이론만큼은 아니더라도 비슷한 일이 생깁니다. 우리는 생각을 막 정리하면서 어떤 기본적인 어떤 사실들, 생각들에 대한 굳은 믿음을 가지게 되고요. 그걸로 이제 생각을 막 정리하게 되죠. 그럴 때 우리가 이 생각의 기본이 되는 이 마치 공리와 같은 이 부분이 변화가 있게 되면 우리의 사고가 혁명적으로 바뀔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이런 것이 우리가 어, 사색을 하고 철학을 하고 하는 이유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이젠베르크가 이 십, 그 팔 장에서 하는 얘기는 단순히 물리 이론의 얘기뿐만이 아니라 우리 보통 사람들, 그러니까 과학을 전공하지 않은 사람들의 어떤 사고 방식에 있어서도 생각해 볼 만한 그 점이 있는, 어, 얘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있는 그 구 장의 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구 장의 제목은 생물학과 물리학 및 화학의 관계에 대한 대화입니다. 이제 독일에서 교수가 된 하이젠베르크는 교수로 일하면서도 점점 더 이 보어와 혹은 보어의 그 연구원들과 그 협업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느끼거든요. 그래서 휴가를 대부분 이제 코펜하겐에서 보냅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 보어와 보어의 동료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하이젠베르크가 책에서 기록하고 있는 대화는 그 생명이나 의식 같은 현상을 생각해 보면 그 당시의 과학으로는, 지금의 과학도 거의 마찬가지입니다만 별로 설명하는 게 없더라. 그렇다고 할 때 생명 현상이나 인간의 의식 같은 현상을 물리학이 설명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고전역학에서 양자역학으로 넘어왔듯이 우리가 또 다른 새로운 그 물리학이 필요한 것이냐 라고 이제 보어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근데 이에 대한 보어의 답은 이제 백 년 전의 답인데, 제가 여러분이 직접 읽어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사실은. 길지는 않고 어, 어떤 의미로 말하면 잘 모르겠다는 답이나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깊은 통찰력, 통찰력을 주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 통찰력을 주는 부분이 바로 어, 보어는 이 상보성의 개념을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 생명이나 의식 같은 현상이 어떻게 이해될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그 알맹이가 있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 이, 이때 보어가 이제 그 상보성의 예를 든 것이 바로 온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어가 이제 암시하는 것은 어떤 생명도 이런 식으로 이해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상보성, 온도의 상보성에 대해서 약간 그 기술적인, 그러니까 테크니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러면 온도가 상보성이 있다는 게 무슨 얘기냐? 이 보어가 말을 하기를 양자역학에 이제 유명한 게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라는 게 있죠. 예를 들면 위치와 운동량은 서로 동시에 정확히 측정되어질 수 없고, 위치를 정확히 알면 운동량을 알 수 없어지고, 운동량을 정확히 알면 위치를 알 수 없어진다. 뭐 이런 관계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이제 상보적 관계에 있다고 하는데, 이게 양자역학 이전에도 이런 관계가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 예가 온도입니다. 온도는 우리가 이제 뭐 백 도, 오십 도 말하는 그 온도인데요. 이 온도에는 두 가지의 다른 정의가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물론 이 두 정의는 이 내부적으로 따져보면 이제 서로 동일한 정의죠. 근데 하나의 정의는 뭐냐면 측정하는 정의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온도계로 측정되는 것이 온도라는 것이죠. 또 하나의 정의는 통계역학적 정의라고 해서 온도를 수학적 양으로 정의합니다. 그게 뭐냐면 엔트로피의 에너지에 대한 변화율이 온도라고 정의하는 것이죠. 거듭 말씀드린다면 이건 서, 그 서로 모순이 없는 두 개 서로 알고 보면 같은 정의예요. 그런데 이제 이, 이 두 가지 정의에 있어서 둘 다 생각을 해보면 이 온도는 이 우리 어떤 그 시스템 내부에는 그 원자가 가지는 에너지 양과 그 상보적 관계에 있다는 거예요. 상보적 관계가 있다는 게 이런 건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온도계로 그 온도를 측정을 한다는 것은 그 온도계를 우리 몸에 갖다 댄다면 우리 몸과 그 온도계가 서로 그 상호 간섭을 해서 열적인 평형을 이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근데 열적인 평형이라는 것은 서로 에너지가 왔다 갔다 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우리가 온도를 정확히 안다는 것은 우리가 그 열적 평형이라는 것은 그리고 에너지가 어떤 특정한 값을 가진다는 게 아니라 그 에너지가 어떤 분포를 가진다는 거예요. 분포. 다시 말해서 정확히 그 에너, 그 원자의 에너지가 얼마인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온도를 정확히 알면 이 원자가 얼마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 없어진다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가 원자의 에너지를 정확히 안다는 것은 그 원자가 열적 평형을 에 도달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온도를 알 수가 없어져요. 그래서 온도에 대해서도 정확히 말을 할 수가 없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온도와 원자가 가지는 에너지가 서로 상보적 관계에 있다는 거죠. 똑같은 말을 좀 다르게 기술적으로 하면 혹시 이 그 녹음을 들으시는 분 중에 그 대학교 때 통계역학을 배우신 분이 있으면 이제 이거 재밌게 생각할 수도, 저는 재밌게 생각했습니다만 이런 건데, 통계역학적 정의는 소위 말하는 그 엔트로피의 에너지에 대한 변화율로 정의되거든요. 온도가. 근데 엔트로피가 뭐냐면 주어진 에너지 상태하고 에너지를, 그러니까 에너지 조건을 만족하는 어떤 상태의 숫자에다가 이제 로그를 취한 게 엔트로피죠. 그래서 엔트로피는 보통 우리가 주어진 시스템의 상태에 대해서 얼마나 무지한가를 측정하는 양이라고 말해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빌딩에 있는데 그 빌딩에 방이 백 개가 있어요. 근데 어느 방에 있는지는 몰라요. 그러면 우리가 말하는 엔트로피라는 것은 이제 로그 백이다. 뭐 이런 거가 엔트로피라는 거죠. 근데 이런 엔트로피의 에너지에 대한 변화율이 온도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우리의 무지와 우리의 온도하고 서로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시스템의 상태를 정확히 안다는 것은 그 무지가 이제 없어지죠. 그러니까 그, 그 엔트로피 변화를 측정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통계역학적으로도 온도와 그 원자의 상태가 서로 상보적 관계가 있다는 거죠. 온도를 정확히 알면 그 원자의 상태를 알 수가 없고, 원자의 상태를 정확히 알면 온도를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왜 이런 얘기가 생명에 대한 얘기가 될 수가 있는가? 이게 이 보어가 말하는 것은 생명현상이라는 게 우리가 원자를 정확히, 원자의 상태를 정확히 알면 이 살아있다는 개념을 알 수 없어지고, 우리가 생명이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하면 우리는 원자의 그 정확한 그 상태에 대해서 알 수 없어지는 그런 관계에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그 보어는 그 암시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대화는 그 클락하고 왓슨이 그 디엔에이 나선 구조를 발표하는 것보다도 어, 십몇 년 전에 에, 그 나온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걸 읽고 있으면은 아, 이 사람들이 정말 똑똑하구나, 정말 그 통찰력이 대단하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상보성을 가지는 개념이라는 것이 참 흥미롭고 재미있다라는 음, 생각을 하게 되죠.
자, 오늘은 그 하이젠베르크의 부분과 전체 팔 장 구 장의 내용을 좀 소개하고 그 안에서 조금 그 기술적인 테크니컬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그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런 내용을 굉장히 흥미롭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설명을 하다 보니 얼마나 그게 그 재밌는지 잘 전달, 전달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즐겁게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강국진이었습니다.